논의를 이어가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리고 여야 모두 국회에서 안전운임제 개정안을 최우선적으로 다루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나 6개월이 다 되도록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주무장관인 국토교통부 장관 원희룡은 그동안 무엇을 했습니까? 그동안 성실한 협상조차 하지 않아놓고 약속을 지키라는 화물 노동자들의 파업에 국가 경제 위기를 입에 올릴 자격이나 있습니까? 어제 교섭에서는 국토부가 답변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실에 보고하겠다는 말뿐이었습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책임자라는 게 국토교통부를 통해서 다시 한번 명확해졌습니다. 화물 노동자들은 요소수와 유가 폭등 그리고 고물가에도 낮은 임금 때문에 과로, 과속, 과적에 시달리며 도로 위에서 죽어갔습니다. 국가 경제 위기를 초래한 것은 노동자가 아니라 정치를 잘못한 정치 권력자들입니다. 그리고 정부입니다. 화물 노동자는 그 위기의 피해자들입니다. 진실을 호도하지 마십시오.